김기현 전 시장 측근 비리 의혹 수사와 청소년 의회, 또 소방관 국가직 전환 등 주요 이슈마다 여야가 사사건건 맞서고 있습니다. 1년 앞으로 다가온 총선을 위한 포석이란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중구와 남구갑, 남구을 지역위원회는 합동 기자회견을 갖고 김기현 전 울산시장 측근 비리 의혹 사건에 대한 특검 도입을 요구했습니다. 검경의 수사권 조정을 둘러싼 대립 국면에서 자유한국당이 정치적 공세를 벌이는 만큼 특검을 통해 사건의 실체적 진실을 명백히 밝히는 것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검찰과 경찰을 떠난 독립된 기관에서 수사를 해서 좀 객관적으로 이 사건들을 바라보고 해결해서 시민들의 의혹을.
특검 도입 주장은 이 사건이 총선 쟁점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신들의 논리를 강조하기 위한 걸로 분석됩니다. 청소년 의회를 둘러싼 여야의 공방도 선거를 앞둔 포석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민주당과 한국당은 관련 조례 제정 여부를 놓고도 극한 대립을 벌였고 본회의장에 난입한 시위자를 고발하는 문제를 놓고도 끝까지 맞섰습니다.
의회에서 이렇게 시민을 상대로 고소를 한다든지 고발을 한다든지 처리하는 게 이게 과연 맞는 것인가?
소방관 국가직 전환 문제를 둘러싼 이채익 의원과 심규명 민주당 남구갑 위원장의 공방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년 남구갑 출마를 앞둔 두 사람이 서로 기선제압을 하기 위해서인 걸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민주당과 한국당은 또 최근 중구청장의 무죄 판결과 관련해서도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총선이 아직 1년이나 남았지만 조금이나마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한 여야 간의 공방이 벌써부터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